화가 났는데 나 화 안 났어 라고 말하거나 실수를 해놓고 사실 내가 일부러 그런 거야 라고 둘러댄 적 있으세요? 아니면 속상한 마음을 농담으로 바꿔버리는 거. 사실 이건 모두 방어기제라는 심리현상이에요. 방어기제는 말 그대로 마음이 스스로를 지키는 심리적 장치예요. 우리가 위협적이거나 불편한 감정 혹은 자존심이 다칠 상황을 만나면 무의식적으로 그 감정을 완화하거나 왜곡해서 덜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. 심리학에서는 프로이트가 처음 이 개념을 제시했고 그의 딸 안나 프로이트는 방어기제의 유형을 세분화해서 정리했답니다. 방어기제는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. 적당히 쓰면 심리적 안정감을 돕지만 지나치면 현실을 왜곡하고 관계를 어렵게 만들 수 있답니다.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상사가 부당한 말을 했는데 속으로는 화가 나, 나지만 괜찮아요 하고 넘긴 경우 사실은 부인이라는 방어기제가 작동한 거예요. 또 시험에 떨어졌을 때 어차피 준비 안 한 시험이었어 라고 말하는 건 합리화일 수 있겠고요. 누군가의 단점이 사실은 내 안에도 있는 걸 보고 어, 저 사람 왜 저래? 라고 느끼는 건 투사일 수 있습니다. 방어기제의 핵심은 무의식적이라는 거예요. 내가 의도해서 쓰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이 상황은 힘들어 라고 느끼면 자동으로 발동된답니다. 이런 기제 덕분에 당장은 상처를 덜 받지만 문제는 이게 반복되면 감정을 직면할 기회를 잃게 된다는 거예요. 결국 상황을 해결하는 능력보다는 피하는 습관이 자리 잡을 수 있겠죠. 방어기제 자체를 없앨 수는 없어요. 대신 내가 지금 어떤 방어기제를 쓰고 있는지 인지하는 게 첫걸음이에요. 아, 내가 지금 부인하고 있구나. 아, 이건 합리화구나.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방어기제는 무의식에서 의식으로 올라온답니다. 그리고 그때부터 선택이 가능해져요. 오늘은 방어기제가 무엇인지 살펴봤어요. 여러분은 어떤 방어기제를 자주 쓰고 계시나요?